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이탈리아에 첫 발을 디디며 진정한 삶이 다시 시작된 날이라 했습니다. 저에게도 이탈리아 여행은 제 인생의 문명의 빛을 가져다준 날들이었는데요. 나라 자체가 하나의 예술이라 불릴 정도로 고대와 중세의 찬란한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는 이탈리아. 오늘은 이천 년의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로마 제국을 만나러 떠납니다. 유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이탈리아는 세계에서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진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 땅에서 탄생한 로마 제국은 유럽의 고대 문화와 서양 역사의 중심이었죠. 오늘 첫 여정은 로마 제국의 흔적을 찾아 수도 로마와 칸네로 향합니다. 이탈리아는 지중해를 배경으로 장화 모양의 반도와 커다란 섬인 시칠리아, 사르데냐 등으로 이루어진 나라죠. 우리나라 면적의 세 배에 달하는 이 땅은 전 국토가 문화재라 할 만큼 역사와 문화의 보고입니다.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는 고대의 발자취와 중세의 역사, 그리고 현재의 시간이 공존하고 있는 곳입니다. 드디어 이 영혼의 도시라고 하는 로마에 도착했네요. 로마는 아직도 이게 옛날 멋을 많이 간직하고 있어요. 고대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인들은 스스로를 카부트 문디라고 불렀었거든요. 세상의 우두머리라는 뜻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에서는 로마의 법을 따르라란 말이 생긴 것도 그러한 자부심에서 나온 말이겠지요.
자부심 강한 이 땅을 정복하고자 한평생을 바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고대 로마의 맞수였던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이었죠. 저의 이탈리아 문명기행은 한니발의 흔적을 찾아가는 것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이 황량한 땅은 깐네 평원입니다. 고대 로마군과 카르타고의 한니발 장군이 대격전을 벌였던 곳이죠. 기원전 삼 세기 중엽, 로마는 당시 해상 강국이었던 카르타고와 총 세 번에 걸쳐 포에니 전쟁을 벌였는데요. 당시 로마는 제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한니발 장군 때문에 최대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곳이 바로 깐나의 평원이네요. 지금으로부터 이천이백 년 전에 로마와 카르타고가 지중해 세계의 패권을 두고 붙었던 가장 중요한 격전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평원에 보이는 이곳 깐네 평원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한 전투 중 하나로 기록되는 깐네 전투가 벌어집니다. 로마는 단 하루 만에 군사 팔만 명 가운데 칠만 명이 몰살을 당합니다. 로마 역사상 전무후무한 대패배를 안겨준 이는 바로 세기의 전략가 한니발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울던 아이의 울음까지 그치게 만들 정도로 로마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코끼리를 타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와 파죽지세로 로마군을 격파한 한니발. 그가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을 시작한 이유는 아버지의 유언 때문이었습니다. 한니발이 이렇게 이 먼 곳까지 와서 로마군을 물리쳤던 거는 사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영향, 그러니까 로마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된다는 그 교육 때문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이 카르타고 한니발의 위협 앞에서 로마는 사실은 일치단결하고 자신들의 저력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결국 이 전쟁이 끝났을 때는 로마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제국으로 태어나는 그런 결과를 낳았거든요. 이곳 깐네 평원에서는 대승리를 거뒀지만 끝내 로마를 정복하지 못했던 한니발.
그의 꿈을 좌절시킨 것은 바로 이 길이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저는 다시 로마로 향합니다. 길의 이름은 바로 아피아 가도였습니다.
제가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 길이 그냥 찻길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이천삼백 년 전에 로마인들이 만든 첫 번째 가도, 아피아 가도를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와. 그리고 바로 이곳이 이 아피아 가도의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이정표입니다. 참 대단하죠?
당시 로마 공화정의 집정관이었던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가 만든 아피아 가도는 세계 최초의 고속도로이기도 합니다. 이 길을 통해 로마는 새로운 세계로 나갈 수 있었던 것인데요. 사실 도로의 여왕이라 불리는 이 아피아 가도는 처음에는 군용 도로로 만들어졌습니다. 수천 년을 이어져온 이 고대의 길엔 로마가 걸어온 파란만장한 전쟁의 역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로마가 이 차 포에니 전쟁 때 한니발을 물리치기 위해서 팔만이 넘는 대군이 출발한 것도 이 길을 통해서고요. 그리고 그들이 칸나에서 거의 몰살당한 이후에 이 패배의 비보를 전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파발마가 온 곳도 바로 이 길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로마의 승리와 패배의 많은 소식을 이 길을 통해서 그들이 접했을 텐데요. 나 결국 중요한 건 최후의 승자는 한니발이 아니라 로마였다라는 거죠.
아피아 가도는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 제국의 번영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 됐죠. 그런데 재밌는 건 이 길 양옆으로 늘어선 무덤들입니다. 도로를 따라 삼십만 개가 넘는 로마 귀족들의 무덤이 만들어졌었다는데요. 그건 신전을 지키는 여사제와 황제를 제외하고는 그 어느 누구도 성 안에 묻힐 수 없다는 고대 로마의 법 때문이랍니다.
그 옛날 마차가 달렸던 이 돌길 위로 지금은 승용차가 달립니다. 과거의 시간 속에 멈춰버린 것이 아닌 여전히 현재 로마 사람들의 삶 속에 존재하는 아피아 가도. 지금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듯 한때 이 길은 로마와 동맹국을 연결하는 중요한 도로였습니다.
로마는 이탈리아 전역을 정복해가는 과정에서 그곳을 자기들이 힘으로 진압하고 거기에 주둔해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동맹국들에게 자치를 허용하고, 다만 그들과 이제 경제적인, 외교적인, 군사적인 어떤 어, 공동의 목표를 추구해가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상상하기 힘든 어떤 국제관계랄까요? 그런 걸 만들어 갔거든요. 그리고 그런 국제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 아피아 가도를 비롯한 도로였습니다.
한니발은 십육 년간 이탈리아 반도에 머물면서 로마의 동맹체제를 깨는 데 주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로마가 도로를 중심으로 만든 동맹체제가 강력했기 때문이죠. 로마는 이 길을 통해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는데 그 도로의 길이가 팔만 킬로미터에 달했다고 합니다. 아피아 가도는 로마에서 출발해 이탈리아 남부, 장화의 뒷굽 쪽에 해당하는 브린디시까지 약 오백사십 킬로미터를 이어졌습니다.
이곳이 고대 로마 시대 때 로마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이탈리아 반도를 관통해서 이 브린디시까지 이어지던 아피아 가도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도로의 마지막을 알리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 기둥이 아피아 가도의 종점을 표시한 상징물인데요. 과거 로마 시대 이곳이 중요한 항구였음을 알려주는 브린디시 역사의 자존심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는 잊혀진 도시가 됐지만 사실은 로마 시대 때는 제일 번영했던, 가장 활력 있었던 항구 도시 중에 하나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통해서 그리스, 이집트, 그리고 우리가 오늘날 얘기하는 중동 지역으로 떠나가고 돌아왔습니다.
로마 역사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저, 즉 카이사르가 권력을 잡기 전 내전을 벌일 때 적을 쫓아 그리스로 향했던 곳도 이곳입니다. 중세시대 프리드리히 이 세가 십자군 전쟁을 위해 떠났던 곳도 바로 이 항구입니다. 이렇게 브린디시는 로마 역사에서 새로운 세계를 여는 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아피아 가도와 함께 로마 토목 기술의 걸작으로 꼽히는 건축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마 시내에 물을 공급했던 수도교입니다. 로마의 수도교 중 가장 보존이 잘 돼 있는 것이 바로 이 클라우디아 수도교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죠? 거의 높이가 십 미터에 이르는 이 거대한 구조물을 로마인들이 이천삼백 년 전에 이미 만들기 시작했다는 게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수도교라는 것은 이 멀리에 있는 수원지에서 깨끗한 물을 날라다가 이 로마에 사는 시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한다라는 목적으로 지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공동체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국가는 무엇을 제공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이미 로마인들은 이천삼백 년 전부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지금도 그걸 못하는 국가가 많은데.
작은 도시국가에서 시작한 로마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세계 대륙에 걸쳐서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아피아 가도와 같은 도로, 수도교 등의 최첨단 시설을 갖추면서 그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 수준을 끌어올렸죠. 문명이란 것을 통해서 제국을 건설하고 유지했던 것이 바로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전역, 북아프리카 혹은 이제 아시아에 가도 이것과 똑같은 문명의 흔적들을 볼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참 글로벌 스탠다드라는 거를 이천삼백 년 전에 자기들이 지배하던 영역 속에 확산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어쨌든 이제 하나의 제국을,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있었던 그들의 힘이 참 놀랍게 느껴져요.
로마 제국의 화려함과 영광을 간직하고 있는 또 하나의 유적 포로 로마노를 찾았습니다.
로마인의 광장이라는 뜻을 가진 포로 로마노는 고대 로마의 정치, 상업, 종교 등 모든 활동의 중심이었죠. 사 세기 말 로마 제국이 몰락하면서 자연스럽게 폐허가 됐지만 이곳엔 로마 제국 탄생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칸나의 전투에서 거의 칠만이 넘는 병사를 잃은 바로 장군이 전쟁에서 패해서 이 로마로 귀환을 할 때 당시 집정관이었던 파비우스 막시무스를 비롯한 로마의 시민들은 이 성문 앞까지 나가서 바로의 귀환을 환영해 줍니다. 그가 전쟁에 졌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공화정에 대한 신의를 잃지 않고 돌아와 준 거에 대해서 감사의 표시를 했던 거예요.
당시 로마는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에게 연전연패를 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로마인들이 서로를 믿지 않고 패전에 대한 책임을 물었다면, 그리고 오늘날 국회에 해당하는 원로원의 희생이 없었다면 로마는 끝내 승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파비우스 막시무스의 예를 들자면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결국 한니발 정도의 훌륭한 장군은 로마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쟁을 하기보다는 시간을 끌어서 그의 보급선을 잘라야 된다. 그걸 이제 지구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지구전을 통해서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굉장히 승기를 잡아갔어요. 거기에 분노한 한니발이 에, 이 로마 인근까지 와서 로마 귀족들의 땅을 다 불태웁니다. 파비우스 막시무스의 땅만 남겨놓고요. 결국은 사람들이 파비우스 막시무스를 의심하고 그를 내쫓고 로마의 전략이 바뀌길 기대했던 건데, 그거를 알고 있었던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원로원에 나타나서 자기의 모든 부동산을 국가에 헌납해버립니다. 결국 자기가 한니발과 아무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재산을 포기함으로써 보여주는 거죠. 그런 이제 그의 어떤 헌신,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는 한니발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거고, 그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공화정 초기에 오십여 개의 귀족 가문이 있었는데 공화정 말기가 되면 귀족 가문이 십여 개로 줄어들거든요. 결국은 사십여 개 가문이 전쟁으로 이 국가를 성장시켜가는 과정에서 다 희생되고 만 거죠.
이곳 원로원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팔십여 명의 의원은 한니발과의 칸네 전투 때 시민들과 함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로마라는 사회의 단적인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포로 로마노의 화려한 유적들 곳곳엔 이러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참 로마라는 도시 대단한 도시인 것 같아요. 지금 제 왼쪽으로는 트라이누스 황제의 시장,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로마 제국의 중심이었던 포로 로마노, 그리고 앞쪽으로는 콜로세움, 정말 세계적인 유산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는데 이 한가운데에 동상이 하나 서 있습니다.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이 로마를 제국으로 만든 첫 번째 남자죠. 그리고 그가 죽은 지 이천 년이 됐습니다. 내년으로. 아,
카이사르의 양아들이었던 아우구스투스는 공화정 시대를 종식시키고 로마 제국 시대를 연 첫 번째 황제였습니다. 황제로 등극한 그는 수도 로마에 대대적인 건축 붐을 일으켰는데 그 중에는 자신과 후손들이 묻힐 대규모 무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민들에게 자신의 업적을 과시함으로써 황제의 권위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였죠. 그 영묘 옆에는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대를 상징하는 제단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로마 시내 한가운데 위치한 아라파치스라는 곳입니다. 아라는 우리나라 말로 제단이라는 뜻이고요. 파치스는 평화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합치면 평화의 제단이라는 뜻이죠.
기원전 삼 세기 한니발의 공격을 막아낸 로마는 세계 제국으로 성장하지만 곧 내전을 겪게 됩니다. 그 백여 년의 내전을 마무리 지은 인물이 바로 아우구스투스 황제죠. 파괴적이었던 내전을 마무리 짓고 로마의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기 위해서 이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평화를 이끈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시대가 시작됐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평화가 찾아왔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이 아라파치스고요. 그리고 로마 제국의 국시가 관용에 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유명한 판테온이고요. 그리고 이제 왕조의 권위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옆에 폐허처럼 남아있는 마우솔레이움, 왕조의 무덤입니다. 이제 이런 세 개의 건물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건물을 새로 짓고 리모델링을 해서 그는 죽을 때 이런 말을 남겼거든요. 나는 진흙과 벽돌로 된 로마를 물려받아서 대리석으로 된 로마를 남겼다. 그가 그토록 자신 있게 얘기할 만큼 사실은 내전의 폐허 속에서 무너졌던 로마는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대에 완전히 국제적인 권력 도시로서 재탄생하게 됩니다.
팍스 로마나 시대에 접어들면서 번영을 구가한 로마 제국. 이 시기에 만들어진 대표적인 건축물 중 하나가 바로 콜로세움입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위대하고 웅장한 유적 중 하나로 손꼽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삼분의 일밖에 남아있지 않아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는 없습니다.
석자재를 그렇게 많이 띄어갔다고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납을 이렇게 중간에 박아놨던 거를 나폴레옹 군대가 전쟁에 쓰기 위해서 다 가져갔는데도 이 정도가 남아있다는 거는 처음 모습은 얼마나 대단했을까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흥분되는데요.
콜로세움은 거대하다는 뜻의 콜로살레에서 유래했는데요. 그 이름처럼 최대 지름 백팔십팔 미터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 타원형 경기장입니다.
에휴, 정말 대단하죠? 이게 지어진 지가 거의 이천 년이 다 돼가는 건물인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원형이 남아 있습니다.
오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었던 콜로세움은 시민들이 검투사들의 시합이나 맹수와의 싸움을 즐겼던 하나의 공공 오락시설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건축물 중 하나인 콜로세움은 로마 사회의 개방성과 유연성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건물은 베스파시아누스라고 하는 황제가 원래 중인 출신인데, 그러니까 신분이 보잘것없는 자기를 로마 제국의 황제로 인정해준 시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표하기 위해서 이 네로 황제의 궁전이 있던 곳을 밀어버리고 거기다가 시민에게 바치는 이런 여흥 공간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인층조차도 능력이 있으면 황제가 될 수 있다라는 로마 제국의 유연성, 사회적 이동 가능성에 대한 어떤 상징과도 같은 것이 바로 이곳 콜로세움인 거죠.